아이콘 육십일 퍼센트 수익 실현 왜 오른지 아세요? 윤석열 당선, 이재명 낙선, 열 배 상승 가능 재료 공개합니다. 세계 최강국 미 to the 국 바이든 대통령이 최초로 가상자산 행, 행정명령 서명에 비트코인이 큰 상승폭이 나왔습니다. 미국 정부가 시장 규모 삼조 달러에 달하는 가상자산에 대한 공식적 언급을 했고, 대통령이 각 부처의 가상자산 분야에 대해 어떻게 접근할지를 조율하도록 직접 지시한 것이라는 점에서 역사적 이슈로 받아들여집니다. 뭔 말이냐면 안전한 암호화폐 시장이 될 수 있도록 제도권으로 들여놓겠다라는 의미로 보여집니다. 비트코인이 굉장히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조정이야 조금 나오겠지만 제도권으로 편입되며 끝장나게 한번 오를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불장과 함께 좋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코인이라면 더 크게 시너지를 받아 상승할 수 있겠죠. 지금부터 매수를 하시면 충분히 열 배는 상승 가능한 코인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아이콘 육십일 퍼센트 수익 실현 축하드립니다. 삼월 칠일 칠백사십오 원에 매수를 했고요. 삼월 십일 천이백 원에 전량 매도했습니다. 비중 삼십 퍼센트 들어갔고요. 천만 원 매수하셨으면 삼 일 동안 보유하고 육백십만 원 정도의 수익 보신 겁니다. 어떤 이유로 아이콘을 매매했는지 말씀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아이콘은 주목할 만한 신규 공지나 호재가 따로 있진 않았습니다. 아이콘 재단에서 공식적으로 트위터에 윤석열 당선 축하한다라는 업로드를 하면서요, 테마코인으로 분류돼 강한 상승이 나오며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대한민국의 대통령 선거가 코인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지 모르시잖아요. 저희가 천이백 원에 매도를 하고요, 계속 아이콘 차트를 주시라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역프 메시지가 나오더라고요. 그 말은 해외 가격이 높고 한국 가격이 낮다는 거예요. 대한민국에서는 별거 아닌 이슈지만 실체를 알 수 없는 해외에서는 대한민국 대통령, 새로 당선된 대통령이 미는 코인으로 인식이 되며 크게 좀 상승세가 들어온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오늘 아이콘 매매 사유에 대해 말씀을 드렸고요. 수익 보신 분들은 모두 축하드립니다. 앞서 엊그저께 이제 무비블록으로 크게 수익을 한번 냈고 이번에 또 아이콘으로 냈죠. 다음 크게 또 수익 날 코인이 뭐가 있을까요? 지금 불장이라고 어느 정도 느껴야 되시는 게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씩 수익이 나오고 있어요. 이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나오는 게 아니고 준비를 지금부터 하셔야 됩니다. 삼월에 큰 호-, 호재를 이제 앞두고 있는 코인, 어제도 말씀을 드렸죠. 많이 오른 메이저 코인을 사는 게 아니고 완전 저평가된 기술력을 알 수 없는 코인을 사는 것도 아니에요. 마이너에서 메이저로 갈 수 있는 기술력을 갖췄지만 저평가되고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돈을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엔에프티 시장을 진출했고 메타버스 그리고 sharding 기술을 통해서 transaction, 즉 거래 처리 속도를 획기적으로 개선해 미래가 유망한 코인인데요. 현재 세계에서 transaction이 가장 빠른 플랫폼임에도 불구하고 시가총액이 오천에서 육천억밖에 되지 않습니다. 장기 매집으로 매매를 하셔도 열 배는 충분히 상승 가능하십니다. 거시경제, 금융경제, 차트 분석, 호재 분석 네 가지 근거를 가지고 분석을 끝내놨고 매수 범위와 매도할 가격까지 포트폴리오 구성해놨습니다. 정보방에 오시면 분석된 포트폴리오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조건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무료예요. 신청하셔서 모두 돈 벌어 가시기 바랍니다. 정보방 참여 방법 영상 하단에 링크를 클릭하시고 성함 연락처를 남겨주세요. 전문 연구원이 직접 연락을 드려서 코린이 분들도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안내를 도와드릴 겁니다. 앞으로 빠른 코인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